오늘 즐겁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우리 정효순 의장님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저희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세종지역회의는
오늘의 행사는 세종 시민과 함께 통일을 바라는 마음으로 손잡고 평화라는 슬로건으로 시작합니다. 세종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뜻깊은 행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가까워 보이고 어떨 때 보면 굉장히 멀리 보이는데.
평화는 공기와 같습니다. 오늘 저도 평화로 가는 한 걸음을 보태겠습니다. 세종시민이 평화로 가는 교두보를 만들어 주십시오. 평화는 우리의 미래이고 우리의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
분열과 우리 안에서 존재하거든요. 우리부터 좀 평화롭게 지냈으면 좋겠다. 그래야.
이 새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점점 그 남북 관계가 지금.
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여러 단체에서 통일을 관련해서 통일을 주제로 해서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새로운 정부가 평화 통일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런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400km 정도 돼요. 400km 중에서 여기는 하류부터 한 100km 정도 되는 지역입니다.
물류가.